찾아가는 말씀기도 시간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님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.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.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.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. 아멘. 야고보서는 행함 자체를 강조한다기보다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야고보서의 관심은 믿음입니다. 믿음. 그런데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입니다. 산 믿음은 행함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. 믿는다면 행동한다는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동사입니다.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사랑의 행위가 따라오는 것이 당연합니다. 자녀를 사랑한다면 자녀의 삶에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. 자녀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합니다. 자녀를 위해 헌신하려고 합니다. 사랑하기 때문이죠. 사랑하면 행동하게 됩니다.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. 믿는다면 믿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. 비행기를 타는 사람은 기장을 신뢰하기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 있습니다. 이 비행기가 잘 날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비행기를 탈 수 있습니다. 만일 기장에 대한 신뢰가 없다면, 또 이 비행기가 안전하다는 신뢰가 없다면 비행기를 탈 수 없을 것입니다. 기장을 신뢰하고 비행기가 안전하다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그 비행기에 오르는 것을 주저한다면 그는 믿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의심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. 믿는다면, 정말 그 믿음이 진실하다면 믿는 대로 행동하게 됩니다. 이십오 절에 보면 믿음대로 행동했던 창녀 라합을 소개합니다. 그녀의 직업은 우리의 마음을 부담스럽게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그녀의 직업을 그대로 언급한 것은 그녀가 의롭게 된 것은 오직 믿음으로 된 것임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녀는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. 그런데 그 행동은 믿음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.
여호수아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당신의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. 라합은 이방 사람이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그 하나님에 관하여 들었습니다. 홍해를 가르시고 또 강한 군대를 전멸시키신 그 하나님에 대한 소식을 그녀는 들었습니다. 그리고 라합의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들어갔습니다. 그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. 그래서 그는 그 믿음에 근거하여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 주었습니다. 여리고 왕에게 들키면 죽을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여리고 왕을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습니다. 그리고 그 믿음대로 행동했습니다. 결국 라합의 행함 있는 믿음이 그녀를 의롭게 한 것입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 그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을 믿으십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행동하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여전히 다른 것을 신뢰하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? 라합처럼 하나님을 믿고 행하고 계신가요? 하나님은 믿을 만한 분이십니다. 그분만이 참 신이시며 살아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. 말씀대로 사는 길이 잠시 위험해 보일 수도 있고 손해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믿음을 따라 행동할 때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. 믿음대로 행동하는 것은 결코 손해가 아니며 낭비가 아닙니다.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기셔서 여러분의 삶을 선한 결말로 인도하실 것입니다. 믿음은 동사입니다. 행동하는 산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먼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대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. 라합의 믿음과 행함이 나의 삶에도 오늘 그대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결코 손해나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말씀대로 믿고 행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한 결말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두 번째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은 차세대부와 교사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자녀 세대가 신앙 안에서 잘 성장할 수 있도록, 또 사역자들, 교사들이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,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의 신앙의 롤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 교회가 위치한 이 지역 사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. 이 지역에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이 지역의 교회들을 깨우셔서 지역 사회에 복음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도록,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이 지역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